민주당 내에 권력 서열이란 게 있다고 보는데 일 위가 봉하혈통이죠. 노무현을 지켰던 자들, 과거 학생운동을 했던 운동권 세력들이 일 등급이죠. 최고 권력을 쥐고 있는 게 그 세력들이고 봉하혈통. 그 다음이 페미니스트라고 생각해요. 페미들이 민주당에서 꽤 권력을 쥐고 있습니다. 이번 부산시장 서울시장 선거 패착 근본적인 원인 중 한 가지가 이낙연 씨 그리고 요 운동권 적폐 세력, 민주당 내의 기득권 세력, 그 다음이 페미니즘에 짜증이 난 세력들이 등을 돌린 거죠. 민주당으로부터. 여성가족부가요, 계집 여자가 아니고 gender equality잖아요. 같은 성, 같을 여자요. 이름 자체가 우먼이라는 여성이라는 의미처럼 보이기 때문에 한글로 썼을 때 오히려 역차별하는 느낌이 들고 거부 반응이 느껴지는 건 사실이죠. 저는 페미니즘이 우리나라에서 잘못 정착이 되어 가고 있다는 생각이 듭니다. 진짜 페미니즘, 좋은 의미의 페미니즘은 응원하고 지지합니다만 잘못되어 있어요, 우리나라는. 한국 남자들을 성범죄자로 전부 다 몰아버리고 추악하고 안 좋은 존재들로 이렇게 몰아나가고 있습니다. 그리고 여성들이 무슨 장애인들도 아니고 너무나 불공정한 특혜들이 많습니다. 말도 안 되는 너무 여성들을 우대해주는 정책이 너무 많아요. 해외 나가보세요. 해외 여러 나라를 경험해보세요. 우리나라의 여성 인권 수준 결코 낮은 수준은 아닙니다. 여성 인권을 존중받으려면 노력하셔야 돼요. 남성들과 같은 수준으로 항상 이렇게 받으려고만 하고 이런 게 많다는 얘기예요, 지금. 여성이 자신의 의무를 확실히 안 하면서. 그게 또 웃긴 건데 여성 할당제란 게 있어요. 비례대표 일 번은 여자여야 하고 남녀 번갈아가며 순번에 들어가야 한다. 아니, 무슨 여성이 무조건 비례대표 일 번을 줘야 된다. 일 잘하는 사람, 정치 잘하는 사람 일 번을 줘야죠. 이게 청년 창업사관학교 서류 심사 가점 사항인데요. 맨 밑에 보시면 여성이 삼 점이에요. 다른 건 대부분 영 점 오 점의 배점인데 특허권을 가지고 창업 경진대회에 입상을 하고 명장 자격을 가지고 있고 국제기능올림픽 입상 경력자의 장애인이고 특허대전 수상을 해야지 삼 점을 받을 수 있는 겁니다. 여섯 개 부분을 갖춰야지 여성과 동등한 자격이 될 수 있는 겁니다. 여성으로 태어난 것만으로도 국제기능올림픽 입상 경력자보다, 장애인보다, 특허대전 수상자보다, 명장보다, 요거는 잘못된 페미니즘 아닙니까? 상식적으로 요거는 말이 안 되는 사안이라고 생각이 들어요. 여성 전용 버스. 이 좌석은 여성 전용입니다 라고 써있는 거. 요거는 아니죠, 아니죠. 여성 전용 거리가 있답니다. 남성이 걸어가면 큰일 나는 거리인가? 발상 자체가 웃긴 겁니다. 요거는 부끄럽게 생각해야 돼요. 페미니스트들의 활약으로 인해서 이번에 많은 이십 대 남성들이 보수 쪽으로 돌아서게 됐죠. 민주당은 페미니스트들과 손절해야 합니다. 손절하지 않으면 대선에서 이십 대 표 다시 끌어올 수가 없어요. 이십 대 남성들이 지금 분노해 있습니다. 또 여성 흡연소. <laughs> 남자랑 담배 피면은 뭐 큰일 나요? 남자가 담배 피다가 갑자기 덮칩니까? 그러니까 남성을 범죄자로 전제해 놓고 이런 거를 만드는 것 자체가 이해가 안 가요. 제가 여성 인권을 무시하고 차별하는 사람 아닙니다. 저 어려서부터 기가 센 누나와 어머님 밑에서 자라서 여성들을 엄청나게 존중해주고 챙겨주는 성격이에요. 남자가 지켜줘야 한다는 생각을 가진 사람이고요. 여성 전용 임대주택이 있네요. 남성 전용 임대주택은 없는데 여성을 바보 취급하는 것 같다는 생각이 듭니다. 저는 오히려. 여성 안전지대, 금남의 집, 서울 여성 임대아파트. 아니, 남자들이 사는 아파트는 다 성폭력 범죄자입니까? 상식적으로 이거는 이해가 안 가요. 페미니즘이 잘못 정착이 되어서 강한 권력으로 작용하고 있는 게 큰 문제점이에요. <laughs> 여성 전용 엔진은 뭡니까 이거는? 여자를 바보로 만들고 있는 겁니다. 여성분들 스스로 바보가 되고 있는 거를 자각하셔야 돼요. 여성 전용이 나왔다고 기뻐하실 일이 아니고.
또 있어요. 여성기업 제품 우선 구매 제도. 공공기관은 여성기업 제품의 일정 비율 이상을 구매하여야 합니다. 그냥 물건 안 좋고 실력 없어도 여성이 경영하는 기업은 무조건 사줘야 된다? 원칙을 파괴한 거죠. 페미니즘과는 거리가 멀어요. 진정한 페미니즘과는. 저도 한국 와서 이거 보고 놀랐는데 여성 전용 주차장이 있대요. 아, 또 핑크색으로 칠해놓고 여성 바보 만들기 작업이 계속 되고 있는 겁니다. 우리나라에서. 여성 바보 만들기. 여성가족부가 그 본질을 벗어나서 뻘짓들 하고 있는 거예요. 해외 언론에서 그냥 조롱하고 웃고 난리 났어요. 미국 엔비씨 방송에서 한국의 여성 전용 주차장을 보고 웃고들 있잖아요. 한심하다고. 그러니까 여성을 배려해줘야 된다는 거는 공감하고 항상 배려를 해줘야 되죠. 사회 전체적인 차원에서. 하지만 그 배려와는 다른 여성 바보화는 좀 이해가 안 가요. 선진국 백인 여성들이 이거 보고 아니 여자들을 바보로 취급하는 거야? 이러더라고요. 반응을 보면. 그러니까 여성들이 운전을 못한다는 것을 자신들이 인정을 하는 거 아닙니까? 대구의 자갈마당이라고 하는 성매매 단지가 있나 봐요. 여기서 성매매 여성 재활을 지원한대요. 일 인당 최대 이천만 원. 그리고 뭐 인권 사각지대에 있는 여성분들을 지원하는 거는 이해는 하는데, 이 매춘업에 종사하는 분들이 대부분 뭐 인신매매나 이런 걸로 끌려갔다고 생각하세요? 그런 분들은 일부에 불과하다고 저는 생각을 해요. 대부분이 자발적으로 매춘을 시작하십니다. 자발적으로 돈 번다고 매춘업에 들어가신 건데 국가 세금으로 일 인당 이천만 원씩 지급을 한다는 거는 <laughs> 이것도 역차별이죠. 남자들도 창남들 있어요. <laughs> 창남들한테도 지급해라 그러면 창남들한테는 지급 안 하면서 정말 그 힘들게 피해보고 인신매매를 당한다든지 조폭들한테 끌려가서 이런 성매매에 종사할 수밖에 없는 사정을 가지신 분들도 있겠죠. 근데 성매매 여성 자체가 다 피해자라고 이런 남자들의 성의 놀이개가 된 것처럼 이렇게 생각하는 거는 옳지 않은 생각이에요. 여성을 동등한 인격체로 전제를 하고 여성 인권을 신장시키는데 진짜로 필요한 일들에 국가 세금을 쓰자는 얘기예요. 옳지 못한 그릇된 페미니즘은 손절해내야 됩니다. 민주당에서. 페미 손절하고 이낙연 전 대표 손절해야 되고 개혁이 이루어져야 되죠. 스스로 개혁하기는 힘들어 보입니다. 근데 개혁 당해야 할 세력들이 지금 민주당의 권력을 쥐고 있으니 자기네들 스스로 자신들의 목을 자르겠습니까? 이십 대 남자애들이 이 여성 페미니즘에 치를 떨더라고요. 그리고 민주당도 페미니즘 때문에 피해를 많이 받고 페미니스트 표 좀 얻어보겠다고 옳지 못한, 상식적이지 못한, 원칙을 벗어난 이러한 여성 우대에 세금을 쓴다는 것은 민주당 차원에서 손절을 하지 않고 다음 대선을 준비한다면은 상당히 힘들어질 것 같습니다. 요즘 이십, 삼십 대 남자애들, 여자애들하고 연애도 안 하려고 그러더라고요. 여성가족부의 존폐 자체를 심각하게 논의해 봐야 할 시점입니다. 지금. 왜 있어야 되는 겁니까? 인권가족부, 이 정도면 이해를 합니다. 오이시디에서 어떤 형식으로 조사를 했는지 모르겠습니다만 제가 살아본 나라들, 출장이든 여행이든 가본 나라들 보면은 우리나라가 최상위권입니다. 여성 인권. 이렇게 여성들을 챙겨주고 배려해주고 아껴주는 이런 사회 분위기가 별로 없어요. 미국, 뭐 북미권, 유럽 같은 데 보면은 여성들이 남성한테 모든 것을 의지하고 다 해달라고 안 해요. 일본도 마찬가지입니다. 남성한테 뭐 들어달라는 얘기조차 안 하고 그냥 자기가 할 수 있는 것만큼 다 합니다. 그러면서 평등, 인권을 주장을 해야지 부탁할 거는 다 아시지 않습니까? 여성 인권이 결코 낮은 수준은 아니라는 거. 제가 실제로 느껴본 바로는 여성들 굉장히 존중받고 있어요, 우리나라. 여성가족부에서 실시하는 이런 정책 자체가 남성 여성 간의 분열과 대립을 더 강화시킨다는 얘기입니다. 여성가족부가 진짜 소외되고 힘든 여성분들, 사각지대에서 고생하시는 여성분들의 인권을 높이기 위한 활동들, 제도들은 환영합니다만 제대로 하지 못하는 뻘짓하면서 세금 낭비하는 일들이 너무 많아요. 그 부분에 대해서는 개혁을 해야 되겠죠. 민주당이 어떻게 개혁을 완수해낼 수 있을까? 맘 같아서는 코로나만 없다면은 같이 모여가지고 민주당 개혁을 외치는 민주시민들의 시위를 하고 싶은데 안타깝네요. 음, 민주당이 이낙연 대표 체제일 때 대단하게 한 거 없어요. 검찰 개혁을 시원하게 했습니까? 공수처가 뭐 대단한 거 할 것 같아요? 시인육만 내는 쇼예요 지금. 공수처를 진짜 대단하게 한다 이랬으면은 국민의힘 쪽에서 가만히 안 있었죠. 다 한패드리고 다 쿵짝쿵짝 짝짝꿍 하는 거예요. 검찰 개혁을 제대로 했어요, 이낙연 체제일 때. 언론 개혁을 뭐 대단한 거 한 거 있어요? 뭐 적폐청산 한다고 뭐 대단한 거 한 거 있습니까? 민주당에서? 적폐청산하라고 촛불을 들고 백팔십 석을 밀어준 거죠. 근데 없었어요. 지금 이 민주당이 완패한 이 사태의 책임은 누가 져야 한다고 생각합니까? 일단은 형식상으로라도 선대위원장을 맡았던 이낙연 씨는 석고대죄하고 정계 은퇴를 하겠다, 이런 걸 선언하는 건 상식적인 겁니다. 그것도 성에 안 차요. 지금 이낙연 씨는 조용히 근엄하게 있다가 자신의 실체를 숨기고 있다가 대통령이 될 뻔했어요. 대통령이 됐다면은 이야, 완전 이 핑크당의 세상이 다시 돌아오는 거죠. 예, 누가 책임을 지냐 이 말입니다. 이재명밖에 없다는 거예요 지금. 대안은 이재명밖에 없다. 정말 신속하지 않습니까? 저는 문재인 정권을 변함없이 지지하는 사람입니다만 적폐청산 개혁의 스피드가 느렸고 인사의 참사가 있었고 신속한 대응을 못한 부분들이 좀 안타까워요. 지지율 높을 때 엄청난 개혁을 빨리빨리 시행을 해 나가셨어야 됐는데 민주당 세력들이 또 도와주지도 않았고 이낙연 대표 체제로 시원시원하지 않았어요. 정세균 총리는 이낙연 스멜이 살짝 나죠. 그렇게 험난한 길을 걸어온 분도 아니고 쌍용그룹에서 임원하시다가 정치인이 된 케이스인데, 원래 좀 대기업에서 오래 있던 분들이 임원까지 올라가신 분들이 좀 교활한 부분이 있어요. <laughs> 다 그런 건 아닌데 엄청나게 야같다고 해야 되나? 이낙연 씨도 동아일보라는 어찌 보면 이 대기업이라고 할 수도 있는 큰 조직에서 이십 년 이상 살아남은 분이죠. 권모술수에 능하다고 해야 될까?
여러분께서 눌러주신 좋아요 버튼, 친일 매국 세력을 척결하는 데 큰 도움이 됩니다. 꼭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